성경은 우리 삶의 매뉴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대한, 그리고 우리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친절한 사용 설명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인생이 가장 정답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 없고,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우리 인생은 칠흑 같은 밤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고 지금 몇 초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모르고 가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 인생의 등불과 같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고 하나님의 모습을 배울 수는 없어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올해 표어가 겸손히 말씀 앞에입니다. 여기는 두 가지 복받는 비결이 숨겨져 있는데요. 하나는 겸손이고 하나는 말씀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겸손하기만 해도 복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겸손하여 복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마지막에 형통이란 말이 나오죠. 형통이란 말이 뭐예요? Success, 성공이라는 말입니다. 인생의 성공은 다른 데 있지 않다. 오직 말씀대로 사는 삶에 있다는 것이죠. 인생이 평탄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이 형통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인생 어떤 자에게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잘 지키는 자가 받는 복이라고요. 자, 오늘 우리는 베드로가 주인공인 성경 본문을 보았는데요. 베드로가 한 행동이야말로 겸손히 주님 앞에 행한 행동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선택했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의 말에 의하면 그는 밤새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도 잡지 못했고 그물을 싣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잠 좀 자려고 하는데, 얕은 데도 아닙니다. 주변도 아닙니다. 그냥 깊은 데로 가려면 한참 노젓고 가야 되는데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짜증이 날 만도 한데 베드로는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게 겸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은 그의 경험과도 맞지 않았어요. 그의 지식과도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경험과 지식을 다 내려놓았죠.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복을 받고 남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삶이 되었습니다. 말씀대로 겸손하게 순종했더니 자기 배에서 다 못 잡아 다른 배를 끌고 와서 함께 나누는 인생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겸손히 말씀 앞에 사는 삶이 그런 삶인 줄 믿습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다 내려놓고 겸손하게 말씀 붙들고 이천이십사 년 형통한 인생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